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8월 9일 화요일, 오늘 여정 경제정보는 침수차 보험처리 어떻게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과 경기 지방 중부권은요, 기록적인 폭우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가 오고 있고요. 지금 여의도는 들어오는 길이나 나가는 길 다 침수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교통 대란이 일어나고 있죠. 자연스럽게 침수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제 보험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알아볼 겁니다. 또한 그럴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꼭 서울 수도권만 그런가요? 이제 태풍이 오거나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올 때 내 차가 또 침수나 아니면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보험 처리되고 어떤 기준으로 보상이 되는지 한번 알아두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자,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니어를 위해서 요약 설명 먼저 드릴게요. 침수차 보상 기존 조건 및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 거고요. 보상 가능 유형이 있고요. 보상 불가 유형이 있습니다. 이 차이점 말씀드릴 겁니다. 보상 진행 기준, 그 다음에 지급, 할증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다음에 신차 구입 시 세제 감면 혜택, 이렇게 다른 제도가 있거든요. 요것도 같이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같이 좀 상세하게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수차 보험 보상 받으려면요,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되죠? 자차 보험 있어야 됩니다. 자동차 보험만 있다고 해서 되지 않죠. 우리가 항상 자차라고 얘기하죠. 자기 차량 손해담보 특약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할 때 자차 안 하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왜냐면 금액 때문에 그렇잖아요. 금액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자차 보험을 안 하신 분들이 있으는데, 사실 침수차 보상은요, 이 자차 보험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 차량 손해담보 특약에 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당연히 미가입돼 있으면 보험 적용되지 않습니다. 보상 대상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자차도요, 이 자기 차량 손해담보 특약도요, 특약 안에서 단독사고를 담보 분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단독사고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단독사고는요, 자동차가 아닌 다른 물체와 부딪힌 사고, 한마디로 차량 단독사고로 인해 피해를 의미하는데, 장마 및 태풍으로 인한 침수 피해도 여기에 해당해요. 한마디로 자동차가 아닌 다른 물체와 부딪혀서 사고 난 겁니다. 이게 단독사고거든요. 근데 이 자차에서도요, 이 단독사고 담보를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떼어놓을 수 있어요. 이게 없으면 당연히 보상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단독 사고에는요, 침수 피해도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차 보험 들었을 때, 이 특약 있을 때 단독 사고 담보 분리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대부분 다 포함되어 있어요. 굳이 이런 말씀 안 들어도 내가 이제는 자차 든다 그러면은 뭐 당연히 이 내용은 포함되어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거를 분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담보를, 왜냐하면 보험금 낮추기 위해서 이런 케이스도 있다 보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겠고, 굳이 뭐 다른 말이 없으면 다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간에 자차 보험 있어도 단독 사고를 담보 분리할 경우는 침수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도 알아두시고요. 자, 가장 중요하겠죠. 보험 처리, 침수 차량 보험 처리에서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유형이 있고요. 불가한 유형이 있습니다. 먼저 보상 가능한 유형은 뭘까요? 그렇죠. 주차장에 주차했어요. 근데 침수 사고 당한 겁니다. 태풍, 홍수 등으로 인해서 차량이 파손된 경우에요. 홍수 지역을 지나가던 중에 물에 휩쓸린 거예요. 그래서 차량이 파손된 경우, 이런 것들은 보상 가능하겠죠. 그런데 보상 불가능한 유형이 있습니다. 별표 3개 치겠습니다. 경찰 통제구역 및 침수 피해 예방 지역에 주차한 경우에요. 하지 말라는 거 굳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지 말라는데 굳이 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럴 경우, 이런 거는 보험 처리 보상 불가합니다. 자, 주차 금지 구역에 불법으로 주차한 경우도 보험 처리 대상이 안 돼요. 그러니까 불법 주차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또한 창문, 썬루프 등을 열어뒀던 거예요. 그래서 비가 굳이 안 들어올 텐데 내가 이제 모르고 썬루프를 열어둬서 아니면 창문을 열어서 비가 막 안쪽으로 다 쏟아진 거죠. 자, 이럴 경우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열어둔 경우는 빗물이 차량으로 들어간 경우, 이런 경우 보상 불가하다. 또 한 가지 정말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거. 일단은 이런 거 있잖아요. 침수 피해를 당했어요. 그러면 차만 망가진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것도 당연히 침수 피해를 입겠죠. 자, 차 안에 물건 보상이 되냐 안 되느냐? 보상 대상이 아닙니다. 왜? 이거는 뭐죠? 자차잖아요. 자차. 자기 차량 손해담보특약입니다. 그러니까 차량에 대해서만 보상이 되는 거지 차 안에 있는 물건은 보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보상 불가 유형. 자, 그 다음에 보상 진행 기준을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어떤 데 보면은 침수 차량은 어떨 때 수리하고 아니면 어떨 때는 폐차를 할까? 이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시동이 걸린다. 그럼 수리가 기준입니다. 기본으로 가요.
근데 시동이 안 걸려. 그럴 때는 폐차 보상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시동이 걸리는 거 안 걸리는 거 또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침수 높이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그 운전석 옆에 보면 콘솔 박스 있잖아요. 여기가 잠겨 있다, 여기가 잠겼다 라고 봤을 때 이제 폐차로 갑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그 정도 물이 차면은 시동이 안 걸리거든요. 어차피 콘솔 박스까지 다 올라와 버리면은 대부분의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폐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동이 걸리는 것과 안 걸리는 것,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하고, 물이 높이가 콘솔 박스까지 올라왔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래서 요 기준으로 우리가 수리를 할지 폐차를 할지 기본적으로 업계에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이제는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자, 보상금 지급도 있죠. 자, 요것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차량 손해가 차량 가격보다 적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최근에 샀겠죠. 차를 샀는데 손해가 난 거야, 침수로 인해서. 그럴 경우에는 보험 가입 한도 내에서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렇죠. 차량이 아직 차량 가격보다 낮잖아요, 손해가. 그러면 보험 가입 한도 내에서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근데 그 반대인 경우가 있어요. 아, 이게 차량 가격보다 <laughs> 차량 손해가 더 큰 거야, 지금. 이 고쳐봤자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야. 예. 손해가 더 큰 거죠. 자, 사고 시점의 차량 가격 내에 보상이 지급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손해가 많으니까 손해만큼 금액을 주진 않는 거죠. 차량 가격 내에서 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손해가 적어요, 차량 가격보다. 그러면 보험 가입 한도 내에서 주는 거고요. 차량 가격이 더 낮아요, 손해보다. 그죠? 손해가 더 큰 거야. 그러면은 차량 가격보다 보험금을 더 주느냐? 그렇진 않다. 사고 시점에 차량 가격 내에서 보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내 차량 가격은 어떻게 하느냐? 보험개발원 홈페이지에 가보면 대략적으로 나의 차량 가격을 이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 기준으로 이제는 보험금이 지급이 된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내가 가입 금액이 이 정도 되니까 나는 전액 받을 수 있겠다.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실제 필드에서는 차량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량 가격보다 더 많은 손해가 났는지. 사실 이런 케이스는요, 문제가 될 기존에는 그렇게 큰 이슈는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죠. 왜? 전기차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기차는 아마 그 지금 업계에 따르면요, 침수를 당했다 그러면 아마 차량 가격보다 고치는 비용이 아마 더 들 거예요. 배터리라든지. 왜냐하면 배터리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요런 케이스가 많이 나올 겁니다. 요런 케이스가. 그래서 차량 가격 내에서 보상이 이루어져서 아마 분쟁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전기차 이번에 사실 전기차가 시중에 나오고 나서 이렇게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서 침수당했던 것은 제 기록은 처음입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침수했던 뭐 태풍이 왔던 이런 케이스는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전기차가 일반화되지 않았었거든요. 다 내연기관이었고. 근데 지금은 전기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번에 침수 차량의 특징이 뭐냐면 강남이죠. 강남권. 예, 강남권에 침수가 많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량이 현재까지 지금 보험사, 손해보험사의 통계에 의하면 거의 2,000대가 넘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거의 3,000대 육박하는 걸로 지금 조사가 되고 있거든요. 침수 차량이. 이거 다 중고차로 쏟아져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보험 처리가 제대로 된 차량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폐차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지만은 보험 처리 안 받은 차량들 있죠. 굳이 내가 속이기 위해서, 나쁜 놈들이 그렇겠죠. 보험으로 처리하면은 기록이 남기 때문에 이제 카히스토리라는 사이트에 가시면 다 알거든요. 이게 침수 차량인지. 그 기록에 안 남기기 위해서 뭐래요? 예, 자기 돈 내서 조금 고쳤다가 그걸 중고차로 파시는 분들, 아주 양심이 털 달린 분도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예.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거는 침수 차량인지 아닌지 잘 보셔야 되겠죠. 거의 뭐 3,000대 육박한다고 해요, 지금. 그래서 아무튼 간에 지금 침수차 고르는 것도 아마 굉장히 중요해질 겁니다. 아무튼 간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전기차가 아마 이번에 굉장히 그 손해가 커질 거라고 좀 봅니다. 아마 분쟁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차량 가격 이내에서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분쟁이 이번에 이번 폭우로 인해서 전기차 쪽으로 분쟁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보거든요. 아무튼 간에 지금 세상이 변했죠. 예, 전기차에 대한 이슈들도 있대더라. 자, 또 한 가지 많이 질문 들어오는 겁니다. 뭐냐면은 이 할증이 되나요? 그런 거죠. 내가 만약에 이거 보상금을 받은 거예요. 이제 침수차 때문에, 침수차로 인해서 내가 이제 보험으로 이제 보상을 받았는데 그럼 이게 할증이 되냐 이거예요. 자, 보상받았다고 해서 다음에 보험료가 오르는 건 아닙니다. 근데 1년 동안 무사고 할인 혜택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아, 1년 동안 무사고 할인 혜택 있잖아. 우리 보험, 자동차 보험 들 때 무사고 할인 혜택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볼게요. 요거는 이제 조금 다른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수해를 입었어요. 차량이 망가졌습니다. 그러다가 부득이하게 2년 내에 다른 차량을 구입을 해야 돼요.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이제 폐차를 시켜야 되는 거죠. 자, 이럴 경우에는 뭐가 되냐면 세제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동차 전부 손해 증명서라는 게 있어요. 이게 보험회사 쪽으로 가서 띄워달라면 띄워줍니다. 자, 가입한 보험사에게 직접 발급을 받아서 내가 2년 내에 다른 차량을 구입했을 경우 내가 침수 때문에 피해를 입었으니까 그래서 폐차를 시켜야 돼요. 그럴 때 다음 차를 살 거 아닙니까? 등록세와 취득세와 등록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내가 침수 차량 때문에 내가 차를 더 이상 운행이 안 돼요. 그럼 새 차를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취득세, 등록세 이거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뭐를 준비하라고요? 자동차 전부 손해 증명서. 어디서? 가입한 보험회사에서 직접 발급받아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세제 감면 혜택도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제는 오늘은 이제는 조금 우리 이 침수차에 대해서 또한 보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굳이 내가 침수차가 아니더라도 내 주위에 침수차가 있을 수 있고요. 또한 내가 그러면 안 되겠지만 비 피해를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여러분 알아두면 되게 좋은 정보. 항상 여러분께 우리 경제 정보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특히 소상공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행하는 차들이 있습니다. 회사 일로 또한 이제는 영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차량으로. 그래서 이 침수차의 보험 처리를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여정 패밀리들, 여정 패밀리님들은 뭐냐면 구독자 모임이에요. 그래서 구독을 지금 혹시나 난 구독자인 줄 알았는데 구독을 아니었네? 구독 버튼을 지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이면은요, 당연히 매일 이렇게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매일 보실 수 있고요. 그만큼 여러분께 정보가 돈이잖아요. 곧 많이 알면 그게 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돈을 버는 정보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남아 계시고요. 이제는 정보가 끝났으니까 여정가족 아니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셔도 돼요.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네, 지금 중부지방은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서울은 뭐 말도 정말 놀라워요. 물론 다행히 저는 뭐 비 피해가 없습니다. 비 피해는 없는데, 근데 제 주위의 분들 보면 또한 뭐 오늘도 이제 방송이 있었잖아요. 오늘 화요일은 다 방송하는 날이다 보니까 아나운서들하고 얘기해 보면 자기 막 방송 못 올 뻔했대요. 예, 길이 이제 통제를 당해갖고 그 정도로 뭐 다 통제하고 있고 비 피해가 상당한데, 오늘 제가 연합뉴스 출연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소식을 좀 전해드렸어요. 방송을 통해서. 그게 뭐냐면 물론 리포트가 나오긴 했었지만은 신림동 쪽에서 우리 3인 가족이 이제 반지하 사시는 분께서 이제 돌아가셨죠. 3인 가족인데 저소득 가구고요. 그리고 반지하 살았고 무엇보다 아프신 분이 한 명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장애인이 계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탈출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반지하에 물이 차는 바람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인명 피해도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는 오늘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전달해드리면서 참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아직도 사실 집이잖아요. 그분들한테는 보금자리였을 테고. 근데 반지하였기 때문에 물이 찬 거죠. 근데 거기를 빠져나오지 못했던 거죠. 왜? 불편한 가족이 한 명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 가족을 케어하기 위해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면 너무 가슴이 무겁고요. 가슴이 아픈 거죠. 아직도 우리는 이런 이웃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조금 더 사회를 좀 더 아름답게 하는 데에 좀 힘을 기울여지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유튜브도 하는 이유도 그런 이유죠. 많은 분들에게 정보의 비대칭성, 적어도 정보가 늦어서 손해당하는 일이 없도록, 피해를 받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또한 저소득 가구, 차상위 계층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제 소상공인 분들에게 이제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는 정말로 이제 저소득층 가구, 차상위 계층 이시신 분들, 어려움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차차 제가 여러분의 맞춤형 정보를 계속 드리겠습니다. 그럼으로 해서 정보가 없어서 적어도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해드릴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지금 밖에 계속 사이렌 울립니다. 지금도. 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 보여지고요. 그래서 뭐 정말로 훌륭한 복지 유튜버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봐도 참 잘하시고 정말로 이분들은 국가에서 상 줘야 돼 라는 분도 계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분들을 열심히 제가 본받아서 저도 조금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depth 있는 더 깊은 정보, 실제 이제는 할 수 있는 방법을 신청하고 뭐 따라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는 그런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 연합뉴스 출연하면서 물론 주제는 그건 아니었어요. 주제는 이제 경제 여파에 대한 얘기였지만은 그래도 그 리포트를 잠깐 제가 거론하면서 인명피해에 대해서 조금 너무 가슴이 좀 무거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 그 비 피해 조심하시고요. 여러분께 항상 그 도움이 되는 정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소상공인 분들, 특히 이제 상가 장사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비 피해를 분명히 받으신 분들 꽤나 많을 겁니다, 지금. 그게 그런 생각하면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혹시나 그 풍수해보험을 한번, 그러니까 풍수해보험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정책보험입니다. 이건 나라에서 관장하는 보험이 있거든요. 물론 민간 보험회사에서 상품을 다루는데 정부가, 그러면 지자체가 거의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70%를 보험금을 대줘요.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이게 비 피해 받으신 분들 이거 보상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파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전부 손실이 일어날 경우 한 7천 얼마 정도 나와요, 보상금이, 보험료가. 근데 이게 정부가 어느 정도 반 이상을 대줍니다, 보험료를. 근데 이미 늦었잖아요, 사실 이거는. 지금 피해를 받으신 분들은. 근데 제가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 혹시 전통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상가연합회라든지 있으면 한번 물어나 보세요. 왜냐면 이게 단체 보험으로 많이 들거든요. 이 단체 보험으로 많이 들어요. 나는 몰랐는데 내가 소속된 협회라든지 아니면 내가 소속된 뭐 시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단체로 드러났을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이 개인도 들 수 있고요. 단체로도 보험이 가능해요. 이게 그래서 단체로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전통시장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 이 풍수해보험 되게 많이 들어서, 혹시나 내가 비 피해를 받았다, 우리 소상공인 중에서 비 피해를 받았다, 근데 내가 뾰족하게 보상받을 길이 뭐 없어. 그러면 혹시나 내 이름으로 아니면은 내가 소속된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상가연합회라든지 뭔가 이런 데서 풍수해보험을 들어놨다고 하면은 이거 보상받을 수 있거든요. 상당히 금액 큽니다, 이거. 전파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부 손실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7,600인가 그래요. 7,600만 원 보상금 받을 수 있거든요, 최대. 그리고 반파 같은 경우에도 한 5,000인가 4,000 정도 받을 수 있고, 그 기억이 있거든요. 정확한 금액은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몇 천만 원이에요. 확실한 건 몇 천만 원씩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이 풍수해보험 혹시나 가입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요거 확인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한번 가볼까요? 그냥 이 말 나온 김에. 원래 이 내용이 아닌데 <laughs> 예, 가보겠습니다. 예, 그 여러분 그 포털에 와보시면, 아이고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왔다. 일단 국민재난안전포털로 한번 가보시면 돼요. 그냥 아니면은 여러분 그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가서 풍수해보험 치면은 여기 국민재난안전포털이라고 해서 이 풍수해보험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는 제 얼굴이 크게 나오면 안 되는데, 제 얼굴을 줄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진 피해도 뭐 풍수해 보험으로 보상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는 풍수, 비 피해가 해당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정부가 보험료 70% 이상을 지원하는 보험이에요. 이게 정책보험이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보험료도 싸고, 그래서 혹시나 이제는 소상공인 대상도 돼요. 일반 집도 되지만은. 그래서 내가 이제는 풍수에 피해 입을 것 같다라신 분들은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 연 얼마 안 해요, 이게. 그래서 꼭 한번 저는 좀 권유드리는 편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주시에 있는 단독주택 24평 기준 보험료입니다. 보시면은 연이에요. 총 보험료 연 53,000원. 그러니까 달로 따지면 <laughs> 얼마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정부가 그것도 반 이상을 대줘서 주민 부담이 연 16,000원입니다. 연 16,000원. 그럼 얼마예요? 한 달에? 1,000 얼마씩이잖아요. 1,000 얼마씩. 그럼 보험금 규모가 여기 있죠. 전파가 720만. 아, 전파가 7,200이네요. 반파가 3,600, 소파가, 그러니까 소규모 피해, 중간 피해, 그러니까 전부 피해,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해 보이시죠? 그래서 이건 예시인데, 그래서 그 풍수해 보험이라고 해서 혹시나 본인 이름으로 이거 가입돼 있으신 분들은 혹시나 비 피해 받으신 분 있다 그러면 소상공인 이거 해당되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십시오. 예. 이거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나는 비 피해를 받았는데 풍수해 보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보험회사 쪽으로 한번 문의해 보시는 거, 아니면은 여기 재난보험과 직영 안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는 공무원들 전화번호예요. 이거는 뭐 공개도 됩니다. 어차피 지금 링크가 다 돼 있는 거라서 문의해 달라고 하는 거니까 혹시나 이제는 행정안전부에 한번 문의하셔서 한번 자세하게 좀 알아보세요. 내가 풍수해 보험을 가입하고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알고 싶다, 이런 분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예, 별의별 얘기 다 나오죠. 예, 오늘 라이브가 살아있습니다. 아이고, 이게 아까 정보 끝났다고 그래 말씀드렸었는데 참, 아이고야. 예, 그랬잖아요. 정보 끝났으니까 여정 가족님만 남아 계십시오라고 했는데 이게 정보를 드렸네. 지금 모르게 저도. 예. 아무튼 뭐 우리 여정 가족님들의 뭐 혜택이죠, 뭐. <laughs> 자, 그래서 이게 살아있는 정보, 그러니까 거의 뭐 라이브죠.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자 갑자기 생각나갖고요. 제가 그 방송 나가서 많이 얘기하는 정책보험이거든요. 정부가 하는 보험이다 보니까. 왜냐하면 이게 정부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수리하는 게 비용이 더 들거든요. 복구하는 게 비용이 더 들어요. 차라리 이거를 보험화 해갖고 보험을 들면은 아무래도 이제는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는 사회적 비용이 줄어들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있대더라. 한번 상식적으로 또 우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오늘 혹시나 서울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 비 피해 조심하시고요. 혹시 비 피해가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 빨리 하루빨리 이제 복구가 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늘 함께 할게요. 마음적으로도 또한 여러분과 늘 함께하는 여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부지방이나 이제는 계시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덥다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저한테 뭐 말씀하시는 분들이 뭐 남부지방은 굉장히 덥다고 지금 열대하고 뭐 엄청나게 덥다 하시는데 뭐 더위 조심하시고 또 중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잘 무사히 잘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여정가족은 하나입니다. 남부에 계시던 뭐 중부지방에 계시던 여정가족은 하나잖아요. 서로 걱정해주고 또 같은 소상공인이고 자영업자고 특고 프리랜서 아닙니까? 서로 배려해주고 또한 서로 걱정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험난한 세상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오늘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 또 여러분께 일어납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